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 다름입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송도에 있는 아메리칸 더샵입니다. 지금 사전점검 중이고요. 여기는 오피스텔동입니다. 보이시는 라인은 일 호 라인이고 층수는 삼십에서 삼십오 층 사이입니다. 투룸이기 때문에 음, 방 두 개, 거실 하나, 욕실 하나, 주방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 호 라인에서 보이는 view는 송도 이공구 어, 쫙 보이고, 옆에 이제 아메리칸 아이파크 일 차, 그리고 여기는 더샵 이 차 주거동이 보입니다. 향으로는 서향, 이제 남서향 뭐 이렇게 뭐 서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창이 이중창이어서 굉장히 소음이나 난방에는 유리할 것 같습니다. 밑에 우측에 있는 게 이백삼 동 오피스텔하고 이제 상업시설동이고 단지가 살짝 보이네요. 주거동 출입구는 저쪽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살짝 보시면 주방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냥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신축 아파트, 신축 오피스텔로 무난합니다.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. 방이 전체적으로 면이 한 면이 전부 다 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. 따로 붙박이장은 없고요. 안방입니다. 방 두 개니까 지금 보신 방하고 이렇게 방 두 개. 안방 발코니고요. 건조대 위에 있고, 화장대, 드레스룸, 예, 다용도실, 세탁기 공간입니다. 욕실입니다. 샤워부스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.
현관 전실입니다. 솔직히 거울 있고 신발장이 우측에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 중문도 되어 있네. 여러분, 뭐 아메리칸타운 더샵 투룸 오피스텔 보셨는데요. 전용 면적은 한 열일곱 평, 열여덟 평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이런 느낌입니다. 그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